이요요, 요요요, 오룰루룰루 많이 먹을게. 잘 먹겠습니다. 찌개 맛이 어떤가 호로록 볼까? 돼지김치찌개네 심지어. 음, 괜찮군. 쌈 싸먹기 전에 한번 먹어보자. 오! 미, 미. 아름다운 맛이다. <coughs> 아이씨, 살에 걸렸어. 큼직한 걸로 알았어. 그래서 어? 거짓말. 마늘 고추는 아, 실수하네 진짜. 하... 대노다 이거는. 먹을 때 입이 갑자기 저렇게 커질 수 있냐고? 아, 근데 진짜 마늘 없는 거 진짜 진짜 오바다. 저 쌈인데. 응? 고추도 그렇고. 고기가 크니까 쌈장을 굳이 안 넣어도 간이 맞을 것 같아. 약간 숯불 향이 살, 살짝 나면서 과하지 않게. 아쉽지만 뭐. 오씨. 고기가 엄청 커. 응? 응? 음. 어? 생각해, 사람아. 그래도 이거라도 아쉬운 대로 넣어서 먹어야겠다. 고기를 자르진 않고 밥을 더 넣어서 먹는 멋진 사람이군. 음. 밥 먹었어? 쌈무이. 요새 아프리카에서 라이브 하시나? 못 본 것 같다. 내가. 어, 형님 벌써 가요? 저 여기 입, 입은 되게 작은데 입 속이 큰가 봐. 고기가 딱 제육이요? <laughs> 와, 이거 거의 그거 아니야? 집 가면은 이거 한 두 개 주면 일 인분 이렇게 주지 않나? 이렇게 막 겹쳐갖고 겹쳐갖고 쌓여있네. 아주 바람직해. 이거, 이거는 좀 큰가요? 음. 음.
돈스파이크 쌈 싸먹은 거 보여주세요. 해가지고. 이거 안 될 것 같은데? 고기 떨어질 것 같아. 야, 손가락이, 손가락이 뚫었는데? 이게 뭐야? 부러워야 되는데. 아, 아, 배부른데? 벌써라니. 나 맨날 밥 반 그릇 먹는 대신 이만큼이나 먹었어. 또 있네. 여기가 다 큼직큼직하네, 여기는. 잘 들어가. 펴. 그렇지. 그쪽으로, 그렇지. 이렇게 최대한 작게 만들면 돼. 맛있게 먹어. 그만 먹어. 딱 하나만 먹을게, 내가. 아, 네. 딱 하나만 먹겠습니다. 아, 많이 안 먹고 딱, 딱 하나만 먹을게. 아유, 제육에 취했어. 아, 마지막 건 밥이 좀 많네. 싹싹 긁어서 착착착. 고기 하나 올리고, 하나 올리고, 하나 더 놔. 이러면 아까랑 좀 사이즈가 비슷한 거. 간다. 매직쇼 간다. <laughs> 간다! 되게 이쁘게 드신다. 이쁘게 먹었다고요?